AI 이미지 도구 많이 써보셨죠? 미드저니, 달리, 지피티 등 이런 도구들 정말 멋진 이미지를 만들어주기는 하죠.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 이미지를 수정하거나 부분만 바꾸고 싶을 때는 너무 불편하지 않았나요? 예를 들어 티셔츠 색상 하나 바꾸고 싶은데 다시 프롬프트 쓰고 다시 생성 기다리고 결과물도 랜덤이고 마음에 안 들면 또 반복. 솔직히 그게 가장 지치는 포인트예요. 근데 만약에요, 이미지를 통째로 다시 만들 필요 없이 기존 이미지를 그대로 두고 배경만, 옷만, 스타일만, 그것도 딱 클릭 몇 번으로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다면요. 오늘 소개할 이 기능, Flux one Kontext라는 도구는 바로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전 이걸 LTX Studio에서 직접 써봤고요. 그 실사용 과정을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잠깐, 여기서 궁금해하실 수도 있어요. 그럼 Flux도 미드저니처럼 이미지를 생성하는 도구인가요? 맞습니다. Flux도 텍스트 프롬프트만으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도구의 진짜 매력은 생성이 아니라 편집입니다. 한 장의 이미지, 그 안에 일부 요소만 자연스럽게 바꾸는데 정말 강력하거든요. 그림체나 구도, 인물은 거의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 만들 필요 없이 있는 걸 기반으로 자연스럽게 바꾸는 거죠. 특히 영상 기반 도구인 LTX Studio와 함께 쓰면 이 Flux 기능은 진짜 강력해집니다. 짧은 영상 클립도 마치 광고 편집처럼 감각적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이제 실제 예시들을 통해 이미지가 어떻게 변형되고 얼마나 간편하게 쓰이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TX Studio 접속을 하고 여기 이미지 생성을 클릭해 줍니다. 아래쪽을 보시면 이미지 비율을 선택할 수 있고 스타일을 직접 지정하거나 참고 스타일을 불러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런 기능 없이 이미지 비율만 변경하면서 텍스트만으로 사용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이미지는 처음부터 만들어낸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맥주잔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그걸 기반으로 Flux에서 연출한 겁니다. Flux는 단순한 편집 도구가 아니에요. 내가 가진 이미지 하나만으로도 새로운 연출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맥주잔을 든 여성이 자연스러운 표정으로 앉아있는 모습, 이런 장면을 만들고 싶다면 기존 사진을 기준으로 스타일이나 구도를 제안하고 Flux가 그에 맞춰 이미지를 생성해 줍니다. 이렇게 만든 이미지는 제품 연출 컷이나 광고용 비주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옷 색상만 바꿔볼게요. 이미지 셋 중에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한 후 여기 이미지 편집 툴을 클릭을 해주고 이런 화이트 티셔츠를 하와이안 셔츠로 바꿔봤습니다. 뭐 포즈도 맥주잔도 표정도 그대로인데 옷 스타일만 자연스럽게 바뀌는 거죠. 그 다음에는 배경을 한번 변경해 볼게요. 바닷가 배경으로. 자, 어떤가요? 이게 바로 Flux의 강점이에요. 기존 이미지를 손대지 않고 딱 필요한 부분만 자연스럽게 바꿔주는 편집. 특히 에스엔에스 콘텐츠나 브랜드 이미지를 만들 때 이런 빠른 수정이 정말 유용합니다. 자, 이번에는 배경만 한번 바꿔볼게요. 원래는 이런 배경이 있는 사진이었지만 이걸 브랜드 광고처럼 활용하기 위해 스튜디오 스타일 배경으로 변환했습니다. 아이 표정, 옷, 구도는 그대로인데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죠. 다음은 신발 색상을 핑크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자, 어떤가요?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이미지 퀄리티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그럼 같은 이미지 기반으로 팝아트 스타일이나 뭐 이렇게 광고 이미지처럼 뒤에 요소들을 추가해 볼 수도 있어요. 이건 그냥 필터가 아니라 실제로 이미지의 스타일 자체를 재해석해주는 편집입니다. 한 장의 사진으로 다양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흑백 인물 사진을 컬러로 한번 바꿔봤어요. 이런 흑백 모델 사진을 실사 느낌으로 바꿔달라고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구도나 스타일 이런 부분은 다 그대로인데 톤과 질감만 컬러 실사로 전환된 모습입니다. 특유의 분위기를 살리면서도 다양한 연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흥미로운 변환이에요. 이런 자전거나 드레스처럼 스케치로 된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그걸 Flux에서 실사 이미지로 바꿔봤습니다. 단순한 선 드로잉이 마치 생생한 장면으로 바뀌는 거죠. 예를 들어 자전거 스케치가 실제 라이딩 장면처럼, 드레스 도안이 우아한 모델 컷처럼, 지브라 캐릭터가 생생한 퍼포먼스 장면처럼요. 이건 단순한 스타일 필터가 아니라 원본의 구도나 느낌을 그대로 살리면서 실제 이미지처럼 표현하고 싶을 때 이런 방식이 정말 유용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런 전통 도자기 이미지를 물이 흐르는 도시 분수대 스타일로 한번 재해석해 봤어요. 제품 느낌은 유지하면서 광고용 분위기로 바꾸는데 딱입니다. 전통적인 제품을 현대적으로 rebranding하고 싶을 때나 제품 자체는 변하지 않지만 느낌을 확 바꾸고 싶을 때 한번 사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편집된 이미지들을 LTX Studio에서 바로 영상으로 변환할 수가 있습니다. 생성된 이미지들의 자연스러운 모션과 효과를 입히면 어, SNS 광고나 브랜딩 영상으로 활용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만약 이미지 변환 과정에서 얼굴이 조금 바뀌었다면 이런 다음 문장을 프롬프트에 한번 추가해서 수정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원본과 최대한 유사하게 유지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변화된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이런 작업 예전에는 디자이너나 편집 전문가만 할 수 있었잖아요. 포토샵 켜고 한 땀 한 땀 손대는 거. 그런데 이제는 누구나 이미지 하나 올려두고 텍스트로만 수정하면 끝입니다. 정말 필요한 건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좋은 아이디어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브랜드를 만들고 있거나 제품 광고 이미지를 만들고 있거나 아니면 나만의 콘텐츠를 빠르게 연출하고 싶다면 이 도구 꼭 한번 써보세요. 이 기능은 LTX Studio뿐만 아니라 다른 플랫폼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사용 가능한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둘게요. 이 기능 단 한 번만 써보면 왜 이제 알았을까 싶은 도구가 될 겁니다. 사용해 보신 소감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